制御しようなんて考えるな。どうせ抑えられないんだ。だったらもうただ欲して焼き尽くせばいいんだよな。
자, 카야비는 이제 육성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육성을 받으면서 일러스트가 아주 아주 무서워졌어요. 각성한 드래곤이라는 이미지를 부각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무서운 그림이 나온 것 같은데 육성을 받고 좀 많이 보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육성 유니언 버스트 더 한번 해설을 해볼게요. 자, 카야는 육성을 받으면 이제 유니언 버스트 드래곤스 앤드 피스트가 Ultimatum Blast로 바뀝니다. 오성 유니언 버스트의 경우에는 눈앞에 적 한 명에게 엄청난 데미지를 주고 그 엄청난 데미지는 이제 첫 발동일 경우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그런 컨셉의 캐릭터였죠. 카야 출시 당시에는 클랜전 이월 팟에서 쓰거나 했었어요. 그죠? 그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이월 팟도 카야가 나올 차례가 점점 줄어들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육성을 받고 음, 훨씬 더 용도가 좋아졌습니다. 육성 유니언 버스트인 Ultimatum Blast는 뭐가 바뀌냐면 이제 일단 뭐 개수가 올라가는 건 당연해요. 다시 물리 공격력이 올라가고 타겟이 두 개가 되는 게 제일 큽니다. 첫 유버는 굉장히 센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로는 데미지가 이제 좀 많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긴 해도 육성, 오성 시절일 때보다는 훨씬 더 용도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유니언 버스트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일부러 두 번을 써보겠습니다.
たぎってきたぜ。
간다.
全力で行くぜ。どうなっても知らねえぞ。塵も残さねえ。アルティメイタムブラスト。
자, 사백이십만 데미지가 바뀌었죠. 자, 다음 유버 한번 볼게요.
楽し ま なくっちゃな。全力で行くぜ。どうなっても知らねえぞ。塵も残さねえ。アルティメイタムブラスト。
야, 확실히 데미지가 떨어졌죠.
たぎってきたぜ。
사백이십만이었다가 이제 백오십만, 육십만으로 떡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카야비는 여전히 처음 한 번만 좋다라는 뭐 치명적인 약점은 보완되지 않았습니다. 육성을 달면 그리고 메모리 피스 슬롯에서 물리 공격력이 올라가고, 퓨어 메모리 피스 슬롯에서 물공과 물크가 올라가고, 프린세스 오브 슬롯에서 물공과 물크가 올라갑니다. 물공 물크에만 몰빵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성 카야는 이제 원래부터 피브이에서 많이 썼던 캐릭터인데 카야 육성을 달고 나서부터는 조금 노선이 다양해집니다. 일단 피브이에서 보면은 저단계라든지 이월 팟에서 간혹 등장하게 됩니다. 속성이 불속성이기 때문에 불속성 약점인 적에게 효율적이겠죠. 아레나에서는 그렇게 얼굴 보기 힘든데 아레나 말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차원 단층, 불속성 심역 퀘스트라든지 배틀 스타디움이라든지 이런 데서 얼굴을 많이 보여요. 이번 배틀 스타디움에서 카야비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셋 중에서 특히 배틀 스타디움에서 어, 많이 활약하는 것 같습니다.
아레나랑은 조금 다른 게 배틀 스타디움은 딱 정해진 tactic을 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 카야비를 입맛에 맞춰서 설정해 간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회차 이후 유보도 육성을 받고 많이 세졌거든요. 그래서 어, 몸 약한 딜러들은 그래도 우습게 녹일 수 있는 화력은 가지고 있다. 이제 준 아레나 컨텐츠에서 많이 활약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개편된 배틀 스타디움에서 가장 많이 본 것 같아. 어, 육성 카야비는 메인 컨텐츠에서는 많이 활약 못하긴 하지만 서브 컨텐츠에서 어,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다 라는 정도로 평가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육성을 해놓으면 어, 어느 정도 밥값은 한다 라고 그렇게 평가합니다. 출시되면 차근차근 파밍하면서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이제 한 서브도 육성이 거의 끝물이야. 카야비 육성 만들고 나면은 한 달 쉬었다가 이제 육 주년 때 트윙클위시가 나오고 그 뒤로는 이제 세 달에 한 번 정도로 나와요. 석 달 뒤에 육성 루카가 나오고 그러고 나서 또 석 달 뒤에 리제로가 나오고 그러고 나면은 육성이 지금 현재 나온 게 없습니다. 아마 칠 주년 때 무슨 육성 떡밥을 또 풀긴 한 것 같은데 제 예상으로는 그때는 마나리아라든지 루나 같은 애들이 나올 것 같아요. 걔네들이 이제 슬, 슬슬 나올 차례가 됐기 때문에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어, 좀 약, 이야기가 탈선했는데 아무튼 이제 매달 매달 육성이 나오는 시즌이 카야를 끝으로 이제 종료되기 때문에 육성을 키우기 위한 부담도 조금 줄어들게 될 거예요. 한, 하루에 한 달에 한 번씩 육성 만드느라 그동안 고생하셨고 카야를 끝으로 이제 매달 매달 육성 걱정은 안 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육성 카야에 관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뿌바.